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연어를 배워보는데 crank calls 또는 prank calls라고 해요. 다 장난 전화라는 뜻이에요. 음, 근데 그냥 외우는 방법도 있죠. 이것도 collocation이죠. 명사와 명사 비슷하게 이어졌으니까 장난 전화가 되는데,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I would be happy to take the information. 그 정보를 받아들이고는 싶지만요. It is not our policy. 우리 정책이 아니에요. 우리 방침이 아니에요. To give out our reporters 에, numbers. 우리 기자들의 번호를 제공하는 것은 뭐뭐 하지 않는. I understand. 알아요. I will call another network. 다른 에, 방송국에 전화해보죠. Thank you for your time. 시간 내줘서 고마워요. Goodbye. 했는데 just a minute. 잠깐. She said. Can you hold? 기다려줄래요? The editor put the call on hold. 어, 편집자는 어, 그 전화한 사람을 어, hold 시켰죠. And stretched her neck. 목을 쫙 뺐다는 거죠. The art of screening out, 어, screen. 어, 천으로 된 거죠. 원래 걸르는 거예요. 천에다가 착 걸르는 거. 스크린. 어? 삼베로 된 천에다가 딱 걸르는 거죠. 에, potential, potential, 잠재적인 장난전화. 그래서 뭐 crank calls가 답일 거예요. 에, by no means 결코 was a perfect science. 완벽한 과학은 아니지만 this caller, 이 전화한 사람은 just passed 비비씨's 에, 비비씨의 두 가지 암묵적인 테스트를 통과했다. Authenticity of phone calls. 전화의 그 진정성, 정통성에 대해서, 진정성에 대해서. He had refused to give his name. 이름을 주기를 거절했고, and he was eager to set up the phone. Get off the phone. 전화를 끊으려고 했다. 이런 거죠. 전화를 끊으려고 했어요. 어, 안 보이죠? 음, 에, hacks. 음, 이거는 뭐 hacks, 해커 비슷하죠. 잘 모르겠죠. Glory hounds. 아, 영광을 쫓는 hounds. 뭐 hounds. 사냥개 hounds. Usually whine. 보통은 칭얼대면서 조르기 마련이다. 이런 거죠. 빈칸 내에 들어가기 전혀 적합하지 않은 것은. 자, crank가 답이고 clay는 이건 학이잖아요. 기중기 학. Prank는 이것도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에, frank 이렇게 발음하고 이건 plank, 이거는 L자를 두 번 넣어서 plank 이렇게 하는 거고 이거는 거의 R을 발음 안 해도 돼요. Frank, frank 이렇게 아, 모음은 좀 크게 발음을 하고 요거보다 조금 크, 강세를 좀 더 주고 발음하는 거예요. Frank. 이거는 plank, frank, plank 이렇게 하는 거. Fake는 가짜. 요즘 fake 아이디 많이 나오죠. Hoax예요. X는 여러분이 G로 발음이 될 수도 있지만 어, 케이에스로 발음이 될 때 hoax, hoax, hoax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답은 그래서 뭐 D번 plank는 여기 C가 되면 F R P L A N K 플랭크 상수하는 그 플랭크가 되죠. 그래서 뭐 원래는 crank가 들어가 원래 있는 문장이지만 C번도 되고, 예, 이 번과 F도 완전히 틀린 건 아니고 B번과 D번은 꽝인 거죠. 음, 두 개는 그런 거죠. 자, 내려갑니다. By no means 결코 아니다. Hack. 돈을 쫓아하는 사람. 해커하고는 좀 달라요. 이거 해커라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political hack 쫓는 사람, 돈을 쫓나 움직이는 사람. 그레이하운드 인기 명성을 노리는 사람, 훈장, 영광을 노리는 사람이죠. 요거 사냥개인 거죠. 우리 요즘 말로 관심종자, 관종이라 그러죠. 관심 끌려고 하는 거. Whine, 낑낑거리고 우는 소리라고 푸념하다는데 이게 발안이나 탄환이 오면 쌩 소리를 내다고 하는 것도 있긴 있어요. Plead, 간청하다죠. Plead guilty, 아, 유죄임을 인정하고 어, 얘기하는 거죠. 음, plead not guilty 그러면 무죄를 주장하는 거고요. Plank, 아, 이게 plank, crank가 이렇게 휘어졌죠. 기역자로 휘어진 거 막 감는 거죠. 그 구부러진 데서 하는 가짜 신고. 아, prank도 농담 장난인데 이거 어원 불명인데 우리가 장난치는 사람을 prankster, 요거를 기억해 두시면 되죠. 같이 기억하면 돼요. 저는 prankster는 쉽게 외워졌는데 prank는 잘 안 외워지더라고요. 아, 결합을 해서 외워두는 게 좋습니다. Fake 아이디, 어, hoax, hoax 이렇게 되는 거죠. 호, hocus, hocus pocus, 음, 이것도 사기하고 같은 뜻이고요. Crane, 두루미, 학, 목을 길게 빼는 거. 아, 아까 crane은 안 썼죠. 목 길게 빼다도 나왔잖아요. 목 길게 빼는 거를 여기서 어떻게 표현했나요? 여기서는 stretched her neck이라 그랬죠. 목을 쭉 뺐다를 그걸 썼네요. 에, crane, crane은 학, 두루미 이런 뜻이고, plank, 에, PL 나오는 거, plank, 저 plank, 이거는 환, 판자, 지지물도 되는 거죠. 장난전화라는 crank call, prank call, hoax call, 가짜 전화는 fake call들을 사용하겠지만 crane과 prank는 그런 연어 관계가 없고 원전에서는 crank calls. 아주 쉽게 쓰이는 표현이니까 우리는 이런 것 정도는 아주 연어 관계로서 쉽게 기억을 해둬야 되는 그런 표현이에요. 자연스럽게 그냥 알아둬야 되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